창고에 보관 중이던 현금 수십억 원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을 했다고 해요. 경찰이 근데 절도범을 붙잡았는데 다름 아닌 창고 관리인이었다고요?
맞습니다. 황당한 사건인데요. 이 경찰에 68억 원을 이 큰 돈을 잃어버렸다는 신고가 접수가 지난달 말에 됩니다. 경찰이 수사 끝에 돈을 찾았는데요. 이 현금이 차곡차곡 쌓여있는 모습이었거든요. 영상으로 좀 함께 보시겠습니다. 여기가 화장실 아니거든요. 그런데 저 천 상자가 보이죠? 저 천 상자를 경찰이 찾아내서 꺼냅니다.
네.
그런데 이 천 상자를 하나하나씩 좀 열어보는데요. 저걸 열면 좀 옷가지 같은 게 있잖아요.
네.
저 옷가지 지금 파헤치고 있는데 옷가지를 열면 저렇게 5만 원권 현금이 정말 빼곡하게 쌓여 있습니다. 저 상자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다른 상자들에도 이렇게 다 열어보는데 다 열어보면은 저렇게 빼곡하게 5만 원권이 들어있는 겁니다.
그렇네요.
보니까 한 총 40억 1,700만 원이 있었습니다. 이 돈을 훔친 남성은 서울 송파구의 한 임대형 창고의 관리인입니다. 그런데 지난달 12일 자신이 관리하는 창고에서 돈을 훔친 겁니다. 경찰은 이 돈을 압수했는데 사건을 수사한 경찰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
CCTV 분석하고 출입자 확인하는 과정에서 유력한 용의자로 이제 판단을 했고요. 체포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수원시 영통구 소재 도로변에서 검거해서 구속했습니다. 회사 중간 관리자입니다. 그래서 그 창고를 관리하는 과정에서 현금이 보관됐다는 걸 우연히 알게 됐다는 취지로 이제 진술을 하고 있고요.
사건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. 서울 송파구 잠실동 한 임대형 창고에서 중간 관리자로 근무하던 40대 남성 A씨. 업무차 창고를 둘러보다가 열려있는 캐리어 틈새로 현금이 꽉 채워져 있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렇게 범행을 계획하고요. 9월 12일 저녁 7시부터 10월 새벽 1시 20분까지 약 6시간 동안 창고에 있는 현금을 빼돌립니다. 훔친 돈은 경기도 부천의 한 건물에 숨기는데요. 경찰은 돈을 숨기는데 A씨 모친이 도움을 줬다고 보고 입건한 상태입니다. 경찰은 피해자한테 돈이 도난당했다고 알려준 피해자의 지인도 같이 입건하는데요. A씨와 공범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
그런데 이 범행 수법을 살펴보면요, 상당히 철저하게 범행을 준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우선 창고업체 중간관리자라는 직위를 이용했는데요. 마스터 번호로 범행 전 창고를 답사하면서 CCTV 하드디스크를 고장내기도 했고요. 또 돈을 빼낸 여행 가방에 무게를 맞추기 위해서 A4 용지를 채워두기도 했습니다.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은요. 메모를 남겼다는데 내가 누군지 알아도 모른 척해라. 그러면 나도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것이다. 이런 내용이었다고 합니다. 오늘 이 40대 창고 관리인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. 취재진 앞에 선 남성 어떤 얘기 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.
피해자와 알던 사이인가요?
미리 범행 계획하셨어요?
종이에 적힌 메시지는 어떤 의미인가요?
죄송합니다.
훔친 돈 어디에 쓰시려고 했습니까?
죄송합니다.
가족까지 동원됐는데 또 다른 공범 있나요?
죄송합니다.
실제 40억만 훔친 거 맞으세요?
죄송합니다.
하실 말씀 따로 없으세요?
죄송합니다.
CCTV 왜 건드리셨어요?
죄송합니다.
피해자에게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?
죄송합니다.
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
돈 어디에 쓰시려고 하셨어요?
지금 이 창고 관리인이 절도했다 이렇게 파악된 금액이 약 40억 정도라고 해요. 그런데 이 피해자가 도난당했다고 한 금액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68억이라고요?
네, 그래서 돈을 찾긴 했는데 수사는 아직 한창입니다. 이 말씀드렸듯이 경찰이 압수한 돈은 40억 원인데 피해자가 없어졌다고 한 돈이 68억 원이에요. 그래서 거의 30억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요. 경찰은 이 금액 차의 이유 그리고 창고에 있던 돈의 출처 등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그 큰 돈을 은행 등이나 금융기관, 이런 자신의 집의 금고 이런 곳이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오픈된 임대형 무인 창고에 보관하는 경우는 드물잖아요. 피해자는 경찰 조사에서 본인을 자영업자라고 밝혔고 현금의 출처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경찰은 현금 출처가 확인이 돼야 돈을 피해자에게 돌려주겠다는 방침입니다. 그 현금이 범죄 수익금인지 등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 중입니다.
네, 이렇게 오늘 이야기 핵심만 한번 짚어봤습니다.